안녕 당당이들, 여러분들의 친구 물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알록달록한 코디, 예쁜 색감이 돋보이는 코디 좋아하는 거 다들 아실 텐데요. 오늘은 더 특별히 제가 아주 아주 사랑하는 색감들의 조합으로 8가지 겨울 데일리 룩을 만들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 매 시즌마다 함께하고 있는 빅사이즈 쇼핑몰 리리앤코와 함께하는 영상인데요. 리리앤코와 함께하는 영상을 올릴 때마다 우리 당당이들의 반응이 정말 폭발적이더라고요. 그런 만큼 또 리리앤코에서 당당이들을 위한 이벤트까지 마련해 주셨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8가지 코디들 잘 지켜보시면서 이건 진짜 꼭 갖고 싶다 하는 최애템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총 5분 꼽아서 제가 선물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8가지 코디들 중에서 내 마음에 드는 아이템은 뭔지 집중해서 찾아보면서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룩은 유니크한 컬러감이 돋보이는 블루 컬러의 반폴라 니트에 블랙 미니스커트를 코디한 룩인데요. 여러분, 이 니트 진짜 예뻐요. 아가일 짜임으로 되어 있는데 짜임이 과하지 않아서 부해 보이지 않고 볼륨감 있게 떨어지는 소매가 포인트가 되면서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소재도 부들부들 말랑말랑하고 따뜻함은 챙기면서도 반폴라라서 답답하지 않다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니트 밑단이 자연스럽게 안으로 말리는데 스커트가 저한테는 살짝 일자처럼 떨어져서 상체와 하체를 구분지어주는 게 슬림해 보이기도 하고 딱 좋더라고요. 저는 여기에다가 아이보리 컬러의 베레모와 니트 워머 부츠를 함께 코디했는데 포인트 컬러인 블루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 니트와 베레모가 찰떡이니까 꼭 함께 코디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코디는 차분하고 따뜻한 색감이 돋보이는 투피스 셋업을 준비했는데요. 브라운 컬러의 플리츠 나시 원피스와 크롭 자켓이 세트로 디자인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나시 원피스는 저한테 가슴이 타이트했고 허리 부분에 라인이 살짝 잡히면서 A라인으로 플리츠 스커트가 잡혀있는데 이 플리츠가 좀 잔잔한 편이라서 골반이 있는 저한테는 살짝 벌어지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그 위에다가 크롭 자켓을 함께 하니까 자연스럽게 스퀘어 넥으로 만들어지고 또 플리츠 벌어짐도 덜 부각되는 느낌이라서 이 원피스와 자켓을 함께 코디하는 게 훨씬 예쁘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원피스 기장이 많이 짧지 않아서 활동하기에도 좋고 발랄하면서 차분한 분위기가 느껴져서 귀여운 이미지를 가진 20대 분들의 하객룩이나 오피스룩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코디입니다.
세 번째 코디는 아주 사랑스러운 니트가 포인트인 캐주얼 룩을 준비해봤어요. 살짝 톤 다운된 딸기우유 컬러의 오버핏 니트 안에다가 반폴라 티셔츠를 매치하고 아이보리 컬러의 골지 조거 팬츠를 코디했는데요. 니트가 저한테도 엄청 박시한 핏이라서 안에 티셔츠를 레이어드해도 불편함이 전혀 없었고 활동하기에도 편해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소매 끝단에 둥글게 말리는 디테일이나 소매에 송송 뚫린 구멍들이 귀여운 포인트가 되어주는 것 같아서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캐주얼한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 와이드 조거 팬츠를 코디했는데 허벅지가 두꺼운 저한테도 넉넉해서 핏이 깔끔하게 떨어진다는 점이 좋았고 니트 컬러감과 톤이 비슷한 자주색, 보라색 패션 아이템들과 함께해서 귀여우면서도 유니크한 컬러 조합이 돋보이는 룩을 완성해줬습니다. 다음은 요새 유행하는 아이템이죠. 반팔 티셔츠와 워머가 함께인 제품으로 코디를 해봤는데요. 볼륨감 있는 퍼프 소매로 포인트가 잡혀있는 예쁜 하늘색 컬러의 골지 티셔츠인데 안에다가 아이보리 목폴라를 레이어드해서 블루와 아이보리 컬러 배색이 돋보이도록 연출해줬고 또 자연스럽게 퍼지는 플리츠 미니 스커트를 코디해서 힙하면서도 귀여운 무드로 만들어줬습니다. 여기에다가 블랙 라인 디테일이 들어간 아이보리 컬러의 무스탕을 선택해서 따뜻한 느낌을 더해줬는데 아우터를 잠궜을 때는 이너 티셔츠가 보이지 않아서 그런지 훨씬 러블리한 느낌이 살아나더라고요. 무스탕을 코디했을 때는 러블리한 데이트 룩, 아우터를 벗었을 때는 힙한 무드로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는 코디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 코디는 분위기를 바꿔서 시크한 무드의 룩으로 연출해봤어요. 보송보송한 니트 짜임이 돋보이는 블랙 크롭 니트에다가 무릎을 충분히 덮어주는 롱한 기장의 레더 스커트를 코디한 룩인데요. 퍼 질감으로 되어 있는 니트치고 부해 보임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입어보자마자 너무너무 만족을 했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적당히 레귤러 핏으로 떨어지는 핏감과 크롭한 기장까지 이 롱한 레더 스커트랑도 너무너무 잘 어울렸고 이 스커트에 밑단 트임 디테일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너무 밋밋하지도 않고 활동하기에도 좋아서 너무 만족스러웠던 조합이었습니다. 저는 여기에다가 다양한 블랙 아이템들과 함께 했는데 특히 저는 운동화를 함께해서 룩의 무거운 분위기를 살짝 풀어준 게 정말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음은 핑크와 레드의 조합으로 쨍한 컬러감이 돋보이는 스트라이프 니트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 제가 이 영상 준비를 하면서 리리앤코가 니트 맛집이라는 걸 알아버렸지 뭐예요. 브이넥으로 파인 넥라인과 오픈 카라 디테일, 적당한 루즈 핏, 그리고 컬러감까지 흔한 것 같으면서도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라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는데요. 저는 여기에다가 브라운 컬러의 레더 팬츠를 함께해서 유니크한 느낌을 더 살려줬습니다. 제 체형이 반바지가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니지만 니트의 캐주얼함과 이 레더 팬츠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코디를 했는데 발랄한 느낌도 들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상의와 하의가 개성이 다 강한 제품들이라서 나머지 아이템들은 아이보리로 선택해서 룩과 잘 어우러지도록 마무리해줬습니다.
일곱 번째 코디는 연베이지와 브라운이 섞인 체크 컬러의 셋업을 갖고 와봤어요. 이 셋업은 단추가 없는 볼레로 가디건과 미니 스커트가 함께인데 이 색감이 바닐라 라떼 같기도 하면서 은은하게 따뜻함이 느껴져서 너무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저는 이너에다가 모카 컬러의 목폴라 티셔츠를 코디해서 따뜻한 색감을 더 얹어줬고 짙은 베이지 컬러의 가방과 신발을 더해서 tone on tone 코디를 연출해줬습니다. 스커트 기장이 충분히 내려와서 부담스럽지 않고 또 뒷밴딩이 있어서 그런지 활동하기에도 너무 편안하더라고요. 또 이 가디건 기장이 크롭이라서 다리가 길어 보이면서도 편안한 룩을 만들 수 있어서 겨울 데이트 룩 찾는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또 연말 룩 찾는 분들이 구매하시면 너무 만족스럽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오늘 제가 준비한 마지막 룩인데요. 이 코디 진짜 보기만 해도 너무 사랑스럽고 편안하죠. 맑은 하늘색 컬러의 맨투맨과 조거 팬츠가 세트인 제품인데 이런 코지한 세트 하나 갖고 있으면 정말 휘뚜루마뚜루 one mile look으로 코디하기 너무 좋잖아요. 이 세트가 기모로 되어 있진 않고 좀 얇은 편이라서 뽀글이 양털 베스트를 코디해줬는데 컬러 조합은 당연하고 소재감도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 베스트도 가볍고 넉넉한 핏감이라서 이렇게 맨투맨을 코디해도 끼거나 불편하지 않아서 좋았고 데일리템으로 코디하기 너무 만족했던 아이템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 이 베스트가 찐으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다가 마지막으로 포근한 질감의 비니와 가방을 함께해서 편안하고 귀여운 무드로 룩을 마무리해줬습니다.
자, 지금까지 리리앤코와 함께 제가 아주 아주 사랑하는 알록달록한 예쁜 색감들의 8가지 데일리 룩을 만들어봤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코디들 중에서 내 마음에 쏙 드는 아이템 발견하셨다면 잊지 말고 댓글로 이벤트 참여해주시고요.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그럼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당당이들 안녕!